자, 오늘은 화담숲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화담숲 이게 입구이고, 이 왼쪽은 이렇게 아름다운 정원처럼 다 가꿔져 있고, 오른쪽 또한 이렇게 아름답게 가꾸어져 있습니다. 예, 여기는 곤지암에 있는 곳이고, 아, 곤지암은 그 옛날, 어, 신립장군이 일본의 왜군을 맞이해서, 어, 싸우다가 전사한 곳이라고 합니다. 어, 이곳에는 그, 어, 바위가 있는데 그, 어, 바위의 그 곤지암의 암자는 그 바위를 의미하는 것이고, 여기서는 그 엘지 회사의 예, 초대 회장인 구본희 회장이, 어, 이, 이 정원을 만든 것이고, 이 정원 전체는 사십육만 평이 된다고 합니다. 어, 일로 들어가면서, 어, 여기는 이제 민물고기 전시회가 있고, 이 숲으로 가는 이런 그, 어, 길들이 아주 아름답게 펼쳐져 있습니다. 민물고기에 대한, 어, 이런 그 전시가 있고, 예, 쭉 가면서, 예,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 아래는 예, 분수도 있고, 에, 또 이렇게 작은, 에, 저수지라고 해야 될까 하는 연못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손잡고 걸어보세요 하는 이런 곳이고, 어, 여기에는 또 민물고기 생태관이 있군요. 어, 민물고기 생태관 들어가는 데도 있고, 에, 곤충 생태관도 있고, 에, 모노레일 타는 곳도 있습니다. 에, 엘지 상록재단의 도감 시리즈, 어, 한국의 민물고기가 이 안에 다 있는 것 같습니다. 잠깐 둘러보고 나오겠습니다. 어, 예, 민물고기 생태관입니다. 어, 예, 이렇게. 예, 어린이들과 오면은 대단히 좋은 학습이 되리라고 봅니다. 어, 여기도 작은 물고기들이 이렇게 있고, 음, 여기는 아기 남생이가 이렇게 있습니다. 예, 뭐 자라가 있죠. 예, 잉어과, 잉어과, 어, 여기는 둘러보는데 세 시간 정도 둘러본다 그럽니다. 어, 그래서 조금 빠르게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예. 이렇게 작은 연못도 아주 예쁘게 만들었습니다. 예. 이 책에 대해서도 이렇게 소개를 하고, 어, 꽃이 동자재, 나무 동자리, 음. 수초, 수조 갤러리, 수초가 이렇게 아름다운 수초들을 이렇게, 어, 소개를 하고 있군요. 어. 음, 참으로 수초들이, 수초들이 보기가 좋습니다. 예. 예, 이렇게 수초가 있고, 음. 예, 이제 출구가 되겠습니다. 예, 출구에 나오고, 예. 일단 여기서 끝을 맺고 또 이 코스를 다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